뭐 심심풀이 땅콩으로 나를 만나나 이런 마음이 있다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네 가지 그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결혼의 달인 박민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재혼 상담을 오랫동안 하면서 여성분들이 의외로 남성분에 대해서 굉장히 잘 몰라요. 재혼 여성분들이 나이가 있어도. 그래서 제가 재혼을 생각하는 남성분들이 여성을 교제할 때 결혼할 마음이 있는 남성이 하는 행동하고 결혼할 마음은 없이 그냥 좀 여성을 교제를 해볼까 하는 남성에 대해서 제가 정확한 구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여성하고 교제를 할 때 내가 이 여성하고 결혼할 마음이 있다 하는 남성이 하는 행동은 첫 번째, 오늘 이제 두 분이서 만남을 했다 그러면은 저녁에 바로 잘 들어갔냐 카톡이나 전화가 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만났다면 그 다음 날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삼 개월 정도 매일 전화나 카톡이나 문자를 해야 됩니다. 뭐 시간이 없어 못했다, 내가 바쁘다, 핑계입니다. 핑계. 이 여성하고 결혼할 마음이 있는 남성분인데 그런 행동을 하지를 못하죠. 제가 결혼할 마음이 있는 남성분은 여성한테 공을 들인다고 했잖아요. 첫째, 삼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전화나 문자나 카톡을 해야 되고, 두 번째, 돈을 풉니다. 근데 이 돈을 푼다는 게 커피를 사고 밥을 사고 이 차원이 아닙니다. 여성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음, 뭐 애 이렇게 키우면서 힘들 건데 생활비는 얼마 정도 들어가냐 이런 걸 물을 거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뭐 결혼해 살면은 어떻게 뭐 아파트 평수라든가 이 정도를 뭐 만족할 수 있냐 이런 걸 좀 물어보겠죠, 남자분들이. 그러니까 돈을 푼다는 거는 돈이 얼마 정도 필요하고 이 여성은 어느 정도를 원하는지 그런 걸 물어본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여성하고 한 삼 개월 정도 교제를 했다면 이 남자분이 여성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느냐, 언제 좀 시간을 내서 만약 이 여성이 자녀가 있다 그러면은 언제 애들하고 같이 저녁 식사를 한번 하게 시간을 좀 잡아라, 애들한테 인사를 좀 시켜달라, 이 말을 해야 됩니다. 근데 남성분이 삼 개월, 뭐 여성을 이, 삼 개월 동안 만났는데도 이런 말이 전혀 없고 둘이 밥이나 먹고 커피나 뭐 마시고 놀러 다니고 이러면서 이런 게 없어. 여성이 먼저 어, 우리 둘이 만난 지 좀 오래됐는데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음, 이제 뭐 우리 애하고 한번 뭐 식사를 하자, 혹은 우리 부모님 얼굴을 한번 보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남자분이 하, 내가 요즘 사업 때문에 뭐 일이 바빠서 한 달 후에 보자. 아니면 두 달 후에, 한 두 달 정도 후에 내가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그때 시간을 생각하자. 그래서 좋습니다. 여성이 믿고 기다리겠죠. 한 달, 두 달 기다렸는데 말을 끄집어내지를 않는 겁니다. 남성분이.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. 결혼할 마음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남자분 쪽에서 먼저 여성하고 한 이, 삼 개월 정도 사귀었다면 언제 애들하고 식사를 한번 하자. 혹은 어머님께 이제 인사를 한번 드리게 날을 잡아라. 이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최고 중요한 건 네 번째. 이게 최고 중요한데요. 두 분이 진짜 교제를 좀 했다. 한 삼 개월 정도. 그러면 남성분이 이 전화가 우리 회사에 와야 됩니다. 저한테 전화가 와서 내가 어제 누구누구하고 이제 둘이 만나고 둘이는 결론을 지었다. 어떻게 결론을 지었느냐. 더 이상 미팅 소개를 안 받기로 했다. 결혼정보회사에서. 그래서 우리 둘이는 교수를 묶어달라. 뭐 만약 그 여성 이름이 미경이다. 그러면 미경씨하고는 더 이상 다른 남자 소개를 넣지 마라. 이 전화가 와야 됩니다. 그것만이 결혼이라는 거죠. 그 외에 거는 다 남성분하고 둘이 교제를 하고 있다. 일 년을 교제했다. 육 개월을 교제했다. 결혼 안 됩니다. 백 퍼센트 제가 지금까지 결혼을 시킨 결혼정보회사에서 결혼시킨 남녀분들의 공통점이 이 네 단계를 다 거쳤다는 거죠. 근데 최고 제가 네 번째 얘기한 그거, 우리 회사로 전화가 와야 됩니다. 더 이상 우리 둘이는 미팅을 안 하기로 어제 둘이 의논을 했다. 합의를 봤다. 누구누구를 더 이상 미팅 넣지 마라. 우리 둘을 묶어놔라. 그 전화가 오고 나서 한 대체적으로 몇 개월 후에는 성혼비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런 걸 잘 모르더라고요. 남성분하고 교제를 하다가 남자분이 좋아한다, 사랑한다 하면은 어? 결혼할 건가 보다. 뭐 여성은 집 보러, 집 보러 가고 하는데 남자분은 동상이몽을 꾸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성분들이 남성분을 교제할 때 정말 이 남자가 나하고 결혼할 마음이 있나? 혹은 이 남자가 결혼할 마음은 없이 좀, 좀 어떻게 뭐 심심풀이 땅콩으로 나를 만나나? 이런 마음이 있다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네 가지 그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